예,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강준혁입니다. 오늘 십일월 칠일 오전 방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오늘도 영 점 육구 퍼센트 정도 코스피 시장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다음 주인가요? 다다음 주 월요일날, 금요일날 또 오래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네요. 십팔 일 오전은 오전 방송이 없을 것 같습니다. 들었다 이 번 한번 확인해 주시고, 십팔 일 오전은 오전 방송이 없어요. 오후 방송 그대로 진행을 하고 오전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서 오전 방송이 조금 어려울 것 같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아니요, 괜찮습니다. 건강합니다. 건강해야 되겠죠. 자, 오늘 시장은 일단 기본적으로 관망 이제 들어갑니다. 채팅창에 관망이라고 치시고, 오늘부터 시장은 일단 관망, 그리고 이제 어, 기본적으로 이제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일단 관리를 하는 쪽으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지금 보면은, 음, 지금까지 계속 잘해오고 있죠. 잘해오고 있는 게 기존에 보이던 추세선 따라서 우리가, 음, 시장에서 뭐라고 하든지 간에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일봉상으로 요거 추세 돌파될 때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가, 어, 이제 시장이 좀 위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한번, 어, 관심을 한번 가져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일단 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시장이 요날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이때 양봉으로 일단은 오전에, 어, 살짝 돌파를, 돌파님을 해주시다가 오후 들어서 음봉으로 이게 끝이 난 거죠. 그쵸? 기억납니까? 기억난다. <laughs> 일번. 오전에 이거 양봉으로 싹 돌파를 하는 모습이 일단 보여서, 야, 이제 갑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번 했다가 오후 들어서 이게 좀 <clears throat> 어, 흔들렸어요. 흔들리고 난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때 거래가 좀 많은 거 보이십니까? 원래 이제 저항선 근처에서 거래가 많은 단봉에 음봉이 뜨는 것은 그다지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때 얘기했던 거는 그 다음 그 지금 저항에 부딪힌 첫 봉의 저가 부분만 이탈되지 않으면 그래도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 날에 보니까 거래가 더 많이 동반됐죠. 그쵸? 보인다 일 번. 그래서 그 다음 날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일단 잡아놔 놓고 시장이 여기 안에서만 움직이면은 큰 무리 없는 걸로 일단 보셔도 된다. 그래서 요 날이었죠. 요 날 이제 이십일 일 같은 경우에도 어 일단 주가 자체는 오전에 음봉을 띄웠습니다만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 어, 이때는 다시금 저항선에 붙인 첫 봉이라서 변한 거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돌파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요 구간 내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 현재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도 올리고 있는 중이고요. 아바코 같은 경우에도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차익 실현 일단 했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일단 차익 실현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지금 몰고 오고 있는 중이죠. 그쵸? 지금 첫 번째 부딪힐 저항선 근처까지 일단 왔기 때문에, 그쵸? 오늘 일봉상으로는 지금 추세에서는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냥 말씀을 해드릴게요.
이건 채팅창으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할 텐데, 어, 첫 번째로는 시장이 일단은 저항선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시장이 시장 저항선 근처 위치로 매수보다는, 매수보다는 보유 종목 관리 관리로 일단 전략 변경, 전략은 변경하도록 하고요. 단지 현재 일봉상의 추세가 이제 첫 번째 지지 라인이 얼마, 이렇게 만약에 이제 오늘 지금 오르고는 있습니다만은 저항선에 부딪혀서 흔들린다라고 하더라도 이천삼백사십오 포인트, 이천삼백사십오 포인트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천삼백사십오 포인트 이탈되지 않으면 무리없고요. 어, 일봉상 현재 저점은 몇 포인트 정도냐 하면 음, 이천이백구십육 포인트입니다. 이천이백구십육 포인트입니다. 참고는 일단 해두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왜 오늘부터 시작해서는 매수는 조금 멈추자라고 하는지는 아시겠죠? 알겠다. 이 번 바로 위에 있어요. 바로 위에 이제 잘 보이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줄 꺼놓고 보면 바로 위에 저항이 있으니까 일단 조금은 기다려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그냥 생각에는 그냥 이번에는 옛날처럼 이렇게, 옛날에도 이제 그랬잖아요. 지금 보면 예전에 이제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때 추세선 다시 꺼 드릴게요. 추세선 다시 꺼 보면 주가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 일단 있었죠. 그래서 요거 올라갔을 때도 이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보입니까? 자, 우리 신규 회원분들도 보이시죠? 이렇게 양봉으로 치고 올라가서 이게 그냥 모양으로 보면은 아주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 일단 보입니다만은 원래 저항선 근처로 접근을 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는 좀 조심하는 게 옳다 이렇게 설명해 드렸고, 그때도 이렇게 잡아 드렸어요. 그때도 이렇게 일봉상으로 지지 저항 부분을 이렇게 일단 잡아 드렸는데, 그 다음날 반등해서 가는 듯 하다가 부딪히고 난 다음에 요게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이 일단 보이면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좀 안 좋아졌죠. 사실 이제 우리가 요때는 현금화를 못했어요. 그쵸? 기억나시죠? 현금화를 못했고 밀리고 난 다음에 반등을 할 때 현금화를 하자라고 얘기를 일단 했습니다. 그쵸? 현금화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고, 그런 다음에 시장이 우두두두두, 그쵸? 이렇게 또 빠졌습니다. 지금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지금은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죠. 그쵸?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고, 지금 그 부분의 추세선에 거의 지금 다 왔습니다. 그렇죠? 다 와 있는 상태라서 오늘은 일단은 아닙니다. 오늘은 일단 관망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는 일단 해 두시기 바라겠고, 종목들 중에서 안전마진 챙길 수 있는 종목군들은 안전마진 챙기시면서 가도록 합니다. 물론 오늘 뭐 종가부터 시작해서 당장 좀 흐트러진다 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그렇고, 어떻게 되는지는 한번 보자고요. 콜 알겠다 일 번 한번 확인해 주시고, 두 번째 코스닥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닥도 보도록 하는데, 보통 이제 관망한다 그러면 재미없죠. 재미가 없는데 이런 거 잘해야 돼요. 사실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할 때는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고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오늘도 벌고 내일도 벌고 모레도 버는데 엄청 많이 뭐 이렇게 버는 그런 사람이 고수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는데, 시장 오를 때 돈 벌었다가 시장 밀릴 때 다 까먹으면 어차피 의미 없어요. 그렇죠? 그렇다 이 번. <laughs> 시장이 오를 때 돈 벌었다가 시장 까질 때 다 까먹으면 사실은 별로 의미 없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종목 그 고수하고 고수가 아닌 사람의 이제 trading 할 때의 차이점은, 음, 시장이 오를 때 이제 언제 팔 거냐라고 하는 부분을, 예, 시장이 오르면 보통 사람들은 종목 사는 것만 이제 생각을 하고 수익 날 것만 생각을 합니다만은, 어, 시장이 오를 때 언제쯤 팔아야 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을 고민을 하고, 시장이 밀리면 전부 다 또 공포에 빠지죠. 아, 어떻게 해요? 막 이런 식의 분위기로 많이 가는데, 그럴 때는 차라리 음, 언제쯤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느냐, 아, 이걸 갖다가 고민하는 게 저는 나름 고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추세를 돌파를 못했어요. 코스닥은 추세를 돌파를 못하고 이전에 우리 잡아놨던 저항선 근처에 지금 올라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 정도는 코스닥이 조금 더 강할 수는 있을 것도 같아요. 코스닥이 조금 더 강할 수는 있을 거는 같은데, 여전히 흐름 자체 돌리지 못했다라는 점에서 음, 중기적으로 본다든지 하는 부분은 아직까지 조금 빠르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하시고, 코스닥은 여전히 상승하면 칠백팔 포인트 정도가 저항입니다. 코스닥은 상승 시, 코스닥은 상승 시 칠백팔 포인트 정도 저항으로 보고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딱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시장이 저항선에 있으니까 종목을 팔아야 될 것 같아, 뭐 이렇게 또, 어, 생각들을 하시겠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종목을, 어, 만약에 이제 줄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오늘 종가가 전일 저가 이탈하는 종목들 위주로만 줄이지, 오늘 종가가 전일 저가를 이탈하지 않는 종목군들도 줄일 이유는 한 개도 없습니다.
이게 이제 시장이 빠질 때 어떤 현상이 한 번씩 일어나냐 하면, 시장이 빠진다는 것은 시, 그 시장이 빠지면 보통 어떻게 되냐 하면, 우리 시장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 수가 어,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한 천이백 개 정도, 그리고 이제 거래소 같은 경우에도 한 천 개 정도 뭐 이렇게 되는데, 그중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종목들이 보통 그냥 하락합니다. 칠십 퍼센트가 하락하고 이십 퍼센트는 약보합, 강보합, 횡보 정도 하고 십 퍼센트 정도가 오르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은 시장이 하락을 해도 수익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렇죠? 그렇다 일 번. 시장이 하락을 하더라도 수익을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수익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십 퍼센트에 몰려가요. <laughs> 십 퍼센트에 몰려가서 수익 내려는 사람이 십 퍼센트에 다 몰려가면 그 십 퍼센트인 종목들은 엄청 오르겠다. 그렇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보통 시장이 조정받을 때는 일부 종목군들 쪽으로 그냥 수급이 확 몰리는 경향이 한 번씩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시장 하락할 때도 그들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를 보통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들 종목군들은 보통은 변동성만 굉장히 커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 주식을 사고 난 다음에 제때에 못 팔면, 제때에 못 팔면 바보가 되는 경향들이 한 번씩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주의하면서 오늘부터는 조금 조심하면서 갑니다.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지금 이미 수익이 많이 나 있는 종목도 있고 소폭 마이너스인 종목도 있으실 건데, 종목 관리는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는 가지고 있는 종목, 지금까지 시장 오를 때 좀, 음, 수익을 내야, 내야지라고 해서 매수했던 종목군들 관리로 일단은 방향을 조금은 선회를 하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들었다 일 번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 그러면은 오늘 부분에서는 시장 안에 어떤 종목군들이 관심을 좀 가지고 있는지, 근데 또 사야 되는 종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그렇다 일 번. <laughs> 옛날부터 노려봤던 종목이 오르기 시작을 하면 그들 종목은 또 사야 되죠. 사야 됩니다. 그쵸? 사야 돼. 그런 것들이 참 어렵긴 한데요. 어렵긴 한데 그런 것들은 또 사야 되고, 근데 시장이 저항선 근처에 있으니까 이게 이제 장중에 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늘 일단 시장에서는 금호석유가 일단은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묘한 거는 뭐냐면, 금호석유화학기업은 삼 분기 영업, 어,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영업이익이 이천삼백억 정도로 작년 대비 육십삼 퍼센트 감소, 그렇죠? 어닝 쇼크 나왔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닝 쇼크 나왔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주가가 달리고 있습니다. 그쵸? 맞다 일 번. 어닝 쇼크가 나와 있는데 주가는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지금 보니까 사만 칠천 주 정도 거래가 지금 동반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거는 뭐 오후장까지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추세 지금 있는 캔들 자체가 일단 완성이 된다면, 완성이 된다면 이탈가를 아래로 잡고, 이탈가 여기입니다. 금호석유 가지고 저번에 누가 질문을 한번 하셨는데, 어, 이렇게 잡았더라고요. 저항선을. 여기가 저항이 아니고, 항상 이제 저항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 하면 장대 양봉의 고가로 보시는 거는 이제 캔들로 보시는 거고, 그거는 이제 기초죠. 그렇죠? 추세로 보시는 분들은 오르다가 첫 번째 멈춘 자리예요. 상, 그 추, 그 채팅창에 오르다가 첫 번째 멈춘 자리라고 치시고, 항상 오르다가 첫 번째 멈춘 자리가 중요합니다. 오르다가 첫 번째로 멈춘 자리가 요 자리죠. 요 자리를 일단은 몸통으로 돌파하는 게 중요한데, 요때 일단 몸통으로 사실 한번 돌파를 했어요. 보입니까? 보인다 일 번. 요때 일단 몸통으로 한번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일단 했고, 거래도 동반이 됐죠. 그렇죠? 안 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다시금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 어, 보이고 있다가, 변한 건 없어요. 여전히 그 자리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더 돌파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라서 개인적으로 조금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하시고, 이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 분봉으로 보면 확실해져요. 분봉으로 보면. 분봉으로 보면 이게 원래 이제 캔들이, 왜 갑자기 교육방송을 하냐? 캔들이 이렇게, 이렇게 서 있잖아요. 이렇게 서 있으면 요 캔들은 요, 그러고 난 다음에 뭐 캔들이 이렇, 뭐야, 그 다음에 캔들이 뭐 이렇게 서 있잖아요. 캔들이 이렇게 서 있으면 사실은 이제 분봉으로 이걸 봤을 때 둘 다 양봉이라고 칩시다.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이 종목이, 이 종목이 여기서 시가에서 출발해서, 시가에 출발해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나요? 보인다 일 번. 윗꼬리 달면 멈추는 게 아니라 이 추세 자체가 사실은 이 육십 분봉상 추세가 됐든 뭐 십 분봉 추세가 됐든 이게 꺾이, 이게 몸, 이게 꺾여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꺾이는 자리가 사실은 멈추는 자리예요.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그냥 그렇게까지 처음에 하긴 힘드니까 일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계속 이건 양봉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면 이게 멈춘 자리죠. 사실은 이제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추세를 보면 여기 한 추세가 잡혀 있는 걸 보면 이렇게 올라다가 이렇게 오르다가 이렇게 오르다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빠지고 있는 중이죠. 그렇죠? 이게 이제 추-, 그 올라가던 추세 자체가 부러지는 첫 번째 자리가 일반적으로는 뭐 그게 멈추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하면 좀 많이 어려우니까 어려우니까 그냥 쭉 올라가다가 양봉이든 음봉이든 최고로 고가로 잡혀 있는 자리 뭐 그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 오늘 종가가 전일 종가 깨는 자리 뭐 그렇게 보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두드리다님 콜 알겠다 일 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뭐지? 어, 오르다가 멈추는 자리, 첫 번째로 오르다가 계속 오르는 그 파동이 첫 번째 멈추는 자리가 멈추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 갔다 일 번 한번 확인해 주시고. <laughs> 어렵나? 이거 있잖아요. 예. 첫 술에 배부르, 배부, 첫 술에 배부르라 뭐 이런 얘기들 있죠. 그렇죠? 뭐 그런 얘기가 있는 것처럼 처음에 이게 하다 보면, 이게 하다 보면 보인다라는 얘기도 조금 좀 무책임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자꾸 보다 보면은 보여요. 두드리다님 계속 두드리다 보면 언젠가 열어주죠. 그쵸? 두드리다님 그렇다 일 번. <laughs> 언젠가 열어주죠. 자꾸 보세요. 자꾸 보시다 보면 답을 낼 수가 있어요. 참고 일단 하시고, 어쨌든 오늘 금호석유 쪽으로 거래가 조금 몰리고 있는 모습이 일단은 보이고는 있는 상태입니다. 금호석유 쪽으로 거래가 조금 몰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현대차 반등 중인데 현대차는 지금 이렇게 놓고 보도록 하죠. 현대차는 추세가 한 번 더 꺾였어요. 지금 보시면은 현대차는 추세가 한 번 더 꺾여서 이렇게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매물꽃님은 이제 어리하지 않죠. 매물꽃님은 처음에 들어왔을 때 미치겠다 이런 분위기였는데, 그쵸? 그렇다 일 번. <laughs> 처음에 들어오셨을 때는 미치겠다, 못해 먹겠다 막 이런 그런 분위기였는데, 어제 제가 이제 공개방송할 때 매물꽃님 자랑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보통은 이제 콩이몸님이나 주또박이님이나 통통님 자랑하다가 어제는 우리 메밀꽃님도 이렇게 잘하고 계십니다 뭐 이러면서 자랑을 한번 했어요. 자, 현대차는 이렇게 보면 이중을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이죠? 보인다 일 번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이중을 치고 올라가는데 오늘은 매매 공방이 좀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어, 종목을, 종목이 돌파하고 난 다음에 이게 자꾸 까딱까딱 하는 종목군들이 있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 것들은 한 템포 쉬었다가 보시는 게 좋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봐야 되는 거는 <clears throat> 얘가 지금 이중은 칩니다만은 전체 추세에 대한 이중이 아니라 기술적 반등에 대한 이중이죠. 보입니까? 보인다 일 번. 전체 추세에 대한 이중이 아니라 기술적 반등에 대한 추세입니다. 시장 안에서는 사실 조금 기대를 하고 있는 게 하나가 있긴 해요. 요번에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미국의 중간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어, 인플레이션 법안의 세부 조건이 이제 조절이 되기 시작을 할 거거든요. 조절이 되기 시작을 할 건데, 그때 이제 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 어차피 지금도 공화당이 이길, 이길 것 같긴 합니다만은 세부 조건을 정할 때 현대차가 그래도 좀 좋은 걸, 어, 좀 저, 제가 생각할 땐 유예 법안보다는 대통령이 꽝꽝꽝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그 유예라고 할 수도 있다. 그렇죠? 에프티에이 관련돼 가지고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하고 에프티에이가 체결이 되어 있는 국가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이 번. 원래 에프티에이, 에프티에이 조항에 보게 되면은 음, 에프티에이가 체결된 국가에서 생산되는 생산품은 그 나라 자국에서 생산된 것으로 간주한다. 이렇게 돼 있는 법안이 그 안에 조항이 있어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하는 것도 미국에서 생산되는 거랑 같은 걸로 일단은 뭐 인정을 해주는 그러한 부분이 있죠. 그러면 우리나라에 생산하는 게 미국하고 미국에 생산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면 음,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전기차도 보조금을 다 받아야 되는 게 맞죠. 맞나요? 그렇다 일 번. <laughs> 뭐 다 받아야 되는 게 맞죠. 그런 식의 세부적인 조절 자체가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을 할 때는 공화당은, 아니, 민주당은 말 안 통하고 우리랑 그냥 말 안 통하는 것 같고, 공화당에 조금 더 기대를 한번 해봄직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어쨌든 현대제철 올라오고 있는데요. 현대제철이 이러고 있는 상태죠. 그렇죠? 여전히 하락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의미 없고요. 크래프톤 반등 중입니다. 크래프톤은 조금 의미가 생기려고 그래요. 크래프톤이 이제 추세를 돌파를 하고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암호화폐가 좀 많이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어, 암호화폐 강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면서 다시금 시장 안에서는 이제 피투이라든지 아니면은 메타버스 관련된 시장의 기대감 자체가 다시금 조금 살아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일단은 보이고 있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개인적으로는 메타버스가 되었던 브이알 게임이 되었던 이쪽에서 가장 먼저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크래프톤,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라든지 하는 부분에서는 아, 크래프톤하고 위메이드도 요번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지원받았는, 지원이라고 하기보다는 투자받았는 걸 생각을 해보면 위메이드도 일단은 그쪽으로 같이 볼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어찌되었든 어, 크래프톤 일단 바닥에서는 좀 치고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는 있는데 이제 첫 돌파다, 그쵸? 보인다 일 번. 아, 첫 돌파가 보일 때는 일단 한 템포 쉬었다가 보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는 일단 하시고요. 포스코 홀딩스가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은 올라오지는 않습니다만은 포스코 홀딩스 강하게 일단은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추세선 끊고 보니까 저항선 근처까지 왔죠. 보인다 일 번. <clears throat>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번에 추세 잡고 난 다음에 꺾이는 모습을 보이면 일단은 일정 부분은 뭐 차익 실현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봐주셔도 될 걸로 보이니까 그렇게 일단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번에 에스오엘 말씀해 드렸는데 에스오엘은 박스권으로 매매 가능하다라고 이전에 얘기를 했죠. 기억난다 일 번 한번 확인해 주시고 박스권으로 매매 가능하다. 근데 이게 그때 얘기할 때 퍼센티지 얼마 안 되니까 그냥 개별로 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오늘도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일단 뭐 상승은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롯데케미칼 오늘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 보니까 철강, 화학 뭐 이쪽으로 좀 시장의 방향성을 조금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들 업종군들은 대부분 많이 밀렸다가 이제 뭐 기술적 반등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이라서 조금은 선별 과정이 일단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 참고 일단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는 거래소 시장에서는 뭐 특별한 건 안 보입니다. 코스닥의 시총 상위 종목군들 오늘 거래 동반되는 종목 보도록 하죠. 파이브지 좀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안랩 오늘 반등, 거래량이 한 팔십이 퍼센트, 위메이드 거래 동반되고 있죠. 그렇죠? 근데 위메이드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은 추세를 완전히 잡은 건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지금 하락하는 추세가 일단 그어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최근에 계속 횡보하고 있죠. 횡보하는 거 보입니까? 보인다 일 번. 계속 횡보하고 있고, 이전에 거래가 한번 많이 터졌던 캔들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 요때 이제 사람들이 가능갑다라고 해서 매수했던 사람들은 지금 물려 있겠죠. 칠만 오천 원까지가 계속 매물 받을 가능성이 개인적으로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는 일단 하시고, 파이브지 관련해서 서진 시스템 오늘 반등 중인데 거래가 조금 몰리고 있죠. 거래가 조금 몰리고 있는데 어, 뭐 하락 중입니다. 그쵸? 보인다 일 번 뭐 하락 중이죠. 기술적 반등하고 있는데, 원래 우리가 이제 파이브지가 됐던 식스지가 됐던 이쪽으로 관심 좀 많아요. 관심 좀 많은 건 사실인데, 아, 이거 개별로는 뭐 박스권 정도 생각을 하고 보셔도 크게 뭐 요렇게 보시는 거는 관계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많이 보면은 여기까지고, 박스권 하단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그냥 박스권 하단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추세를 지금 다시 돌려내고 있는 모습이라서 서진 시스템은 만 오천이백오십 원, 채팅창 만 오천이백오십 원 치시고 그거 돌파하면은 한번 관심 있게 볼 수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는 일단 하시고, HPSP 올라옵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coughs> 죄송합니다. 반도체라든지 하는 부분의 종목군들 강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오늘 원익 아이피에스도 조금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에이치피에스피는 의미가 있긴 하네요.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이렇게 잡혀 있고, 이 부분에 대한, 어, 뭐 박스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단기적으로 한 육만 칠천 원까지는 일단 음, 노려볼 수도 있는 종목으로 일단 보이니까 그렇게는 일단 참고해 두시고요. 요거 하나 보고 가도록 하죠. 음, 우리가 이제 그 제가 우리 지금 시장 보고 있는 것들 중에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저번에 이제 중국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얘기들도 좀 했었죠, 그쵸? 그런 부분들 일단 얘기를 좀 했었는데, 어, 지금은 장비 관련된 종목군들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중국 부분보다는 시장 블록화 관련돼서 어, 시장이 블록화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 뭐 한국이 되었던 어, 뭐 여타 국가에서 만, 뭔가 제품을 만들어서 어, 반도체를 만들어서 이러한 부분을 뭐 미국이라든지 하는 부분에 어, 납품을 하는 뭐 그런 식이었다면, 이제는 그 나라에서 만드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죠. 알고 있다 일 번. 그 나라에서 만들라 그러면 그 나라의 장비가 필요하고, 지금 박스권 안에서 뭐 오늘 추세 돌파하고 있는 모습이니까 다시금 요 정도 요렇게 추세가 그어지는 날이 됐어요. 그래서 요 종목도 여러분들 관심은 가져두셔도 일단 나쁠 것 같지는 않으니까 그렇게 참고는 일단 하시고, 지금 보니까 이제 표시가 좀 되죠. 어떤 종목은 상승으로 가고 있는 종목이 있고, 그렇죠? 어떤 종목은 상승으로 가는 게 아니라 기술적 반등을 하고 있는 종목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조금 구분이 되는데, 그 구분 자체를 계속 해 주시면서 시장을 봐주시면 일단은 크게 무리는 없어 보이니까 그렇게 일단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리됐나요? 정리됐다 이 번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시장은 오늘은 전반적으로 약간 좀 관망으로 일단은 대응을 하시는 걸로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저항선 근처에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고 시장 대응 잘 해주시길 바라면서 유튜브 방송은 일단 이걸로 오늘은 마무리를 하고 회원 방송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